12번 두 무한급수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an-1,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bn 플러스 1이 모두 수렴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, 자, 전체 무한급수가 수렴하니까 일반항 an-1 요건 어디로 가니? 0으로 수렴을 하고 0으로 수렴을 하고, 그러니까 bn 플러스 1 요것도 어디로 가는 거야? 전체가 수렴하니까 일반항 bn 플러스 0으로 간다. 따라서 우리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 an의 극한은 1로 수렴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의 극한은 마이너스 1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네. 자, 기역에서 이걸 바로 참이 되고, 니은은 시그마 n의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bn은 발산한다라고 했는데 요 bn의 극한이 뭐야? Bn의 극한이 뭐야? 마이너스 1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뭐가 아니니? 0이 아니잖아. 그지? 0이 아니니까 대우명제에서 발산한다 맞고, 이거 시그마 n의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 an 더하기 bn은 수렴한다라고 했는데 이걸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갈 때, 자, 수렴하는 형태가 누구냐면 an-1이 수렴을 하고 또 수렴하는 형태가 누구냐면 bn 플러스 1이 수렴하니까, 자, 요거를 an-1 쓰고 그 다음에 플러스 bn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역시 같은 값이 되고, 그래서 an 플러스 an-1 요걸 하나로 보고 bn 플러스 1 요걸 하나로 보면, 자, 시그마 성질에서 여기 각각 적용이 되니까 수렴한다 해서 디귿은 맞게 되니까 다 맞네.